없습니다. 안 빠졌는데? 빠졌나? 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, 있다. 아, 머리, 우리 미역을 못 갖고 왔어. 아, 사이즈는 작은데. 아, 사이즈는 작은데, 수초 밑에서 있어, 수초 밑에 있어서 그런지 아주 깨끗한 것만 나왔습니다. 버징에 나왔고요. 자꾸 숏 바이트가 나길래 약간 오픈 워터 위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캐스팅을 했는데, 와, 칠 때는 큰 줄 알았는데 나오니까 작네요. 지금 어, 한 삼 자? 삼 자 정도 되는데 아주 깨끗합니다. 바로 또 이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버징을 하고 오면서 막 이제 파동이나 진동을, 그리고 수면음, 마찰음을 일으키면서 왔는데 일부러 엄청 천천히 갔거든요. 근데 이렇게 팍 바이트가 아니라 살짝 올라와서 꼭꼭 치는 입질을 지금 받았습니다. 다시 한번 천천히 갈게요. 오케이, 봤죠? 방금 가물 수초 위에 얹어놨는데 올라와서 슬쩍 있어. 역시 역시 있어. 자, 두 번째 배스. 자, 사이즈는 얼마 안 되는데 파동을 일으키지 않고 수초 위에 딱 얹어 놓으면 물 안에서 입질하듯이 톡톡 이러고 쭉 갖고 들어갑니다. 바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빠졌다.